뭐해? 에? 내가 왔는데 바로 놀라서 숨기네? <laughs> 뭐길래 그래? 아, 몰라도 돼? 아, 그렇구나. 그래, 뭐, 너만의 비밀이면 좀 숨길 수도 있지 뭐. 그래. <laughs> 저기, 근데, 이따가, 저기 창고로 와줄 수 있어? 아, 아니, 심각한 얘기는 아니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 좀 해보고 싶어서. 그냥 여기서 말하라고? 아, 친구들이 들으면 안 되는 얘기라서 말이야. <laughs> 와줄 거지? 이따가. <laughs> 고마워. 그러면 이따가 점심 먹고 저기 창고 안에서 만나는 거야? 응. 어, 왔네? <laughs> 그나저나 늦었네. 어떻게 할 거야? 내가 기다려줬잖아. 응? <laughs> 나 여기서 5분이나 기다렸는데 어떻게 보상해줄 거냐고 묻잖아. 응? 말해봐. 야, 말해보라고. <laughs> 평소에 내가 아니라고? 아, 그래, 맞아. 나 원래 이래. 내 원래 성격이 이렇다고. 근데 그냥 뭐 이미지 관리? 뭐 하는 거지, 그런 거. 또 찍히면 전학도 갈 수도 있으니까.
그러니까 그러는 거야, 그냥. 응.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너한테 갔는데 뭘 숨기더라? 그게 뭐야? 말 못해? 말 못하는구나. 그렇구나. 자, 그러면 이걸로 맞으면 말해줄래? 아니면 이걸로 때릴까? 쇠는, 뭐, 좀 그렇고, 좀 무게가 있는 걸로 때리고 싶은데. 뭔데? 이제 말해줄 거지? 말해봐. 나를 좋아해서 고백 편지 쓰다가 <laughs> 야, 내가 너 같은 애를 사귀어줄 것 같아? <laughs> 아니? 내가 왜 너랑 사겨? 그냥 불쌍해가지고 놀아준 거지. 안 그래? 무릎 꿇어봐. 꿇어보라고. 안 꿇을 거야? 옳지. 있지. 내가 이미지 관리를 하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그걸 속는 애들이 너무나도 좀 우습더라고. 근데 내가 너한테서 내 본성을 드러낼 줄이야. 비밀로 해줄 거지?
그리고 앞으로 말이야. 여기로 와. 쉬는 시간마다. 그래야지 내가 너를 교육시킬 수 있으니까 말이야. 알았지? 자, 그럼 나가볼까? 애들이 기다리겠다. 말하지 마. 말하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자, 가자.